뭔 내용이야? 아, one 한 가지 implication 주어. expectancy가 기대지. 기대 theory 이론의 한 가지 함의, 함축적 의미. 함의는 동사 is that 이하다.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기대 이론의 한 가지 함의는 뭐냐면 that 이하 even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접속사. 비록 모든 학생들이 S, should V, should have a chance 기회를 가져야 하지만 근데 어떤 기회냐면 to be가 앞에 꾸며주고 to 부정사가 수동태로 써있네. 어떤 기회? be rewarded 보상을 받을 기회를 가져야 하지만 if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 만약 그들이 do, your, do their best 가로 반점에서 닫아야겠지. 최선을 다한다면 보상받을 기회를 당연히 가져야겠지. 그 다음에 no 전체 부정 해주면 되고 어떤 학생도 should have easy time 쉽게 쉬운 시간을 가지다, 즉 쉽게 achieving 얻다. 쉽게 얻어서는 안 된다. The maximum reward 그 최대 보상을 최대 should have an easy time achieving 앞에 time 꾸며주지. 이루는 시간을 쉬운 시간을 가져서는 안 된대. This principle 이 원칙은 주어 근데 violated 위배되다. 뭐에 의해 위배돼? By traditional 전통적인 grading practice 채점 practice 관행에 의해 위배된다. Because 때문에 some 몇몇의 student 학생들은 s, find v, find 오형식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목적보 easy 라지. 그것을 easy to 쉽게 어, 쉽다고 여긴대. To earn A's A 학점이나 아니면 그리고 B 학점을 earn 얻다. 얻기가 쉽다고 여긴다. 어? 왜 쉽, 이러면 안 되잖아. 어려워야 되잖아. 그 다음에 whereas 연결사 네모하고 반면에 어떤 애들은 A 쉽다 그러고 B 쉽다 그러는데 다음에 다른 애들은 believe 믿는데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와서 뭐를 믿냐면 they 그들이 have little chance 거의 가능성이 없다고. Academic success니까 학문적인 success 성공. No matter what은 whatever이지. Whatever, no matter what. 아무리 they do 그들이 해, 하더라도 무엇을 하든 학문적인 성공 나 안 돼. 아무리 해도 안 돼. 이런 거. In this circumstance 이러한 circumstance 상황에서 한번 끊어주고 neither A nor B A도 아니고 B도 아닌 High 높은 achievers 성취도를 보이는 학생이나 또는 nor low achiever 낮은 성취도를 보이는 학생 모두 동사 are 음. A or B. 근데 A, B 애들 다 복수지? 그러니까 are이고 be likely to 동사 원형. 뭐 할 가능성이 있어? Exert their effort 그들의 최선을 exert 다하다. Exert가 직역하면 행사하다거든. 그들의 최고 노력을 행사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심지어 높은 성취로 보이는 애들도. This is 이것은 one reason 한 가지 이유래. Why부터 왜 why부터 문장 끝까지 이유가 있어. 왜 it is important 그것이 중요한지. To 뭐 하는 게? 그래서 가주어 여기 가주어 진주어 가자. 이 to 가주어 진주어. 이것은 한 가지 이유다. 왜 중요한지. 뭐가? To reward 보상을 주는 거 학생들한테. For effort 노력에 대해서 앞에 이제 꾸며주고 노력에 대해서 학생에게 보상하는 게 for doing better 더 잘하는 것에 대해서. 여기서 지금 for 병렬된 거거든. 노력에 대해서 하는 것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더 잘 than 세모하고 뭐보다 그들이 have done 해왔던 것보다 in the past 과거에 더 잘한 것에 대해 과거보다 더 잘한 것에 대해 어쨌든 보상하는 게 중요하다. 또는 for making 이게 삼 번이지. 병렬이 일, 이, or 하고 삼 번까지. For making progress 진보란 거 진전을 이루다. Progress 진전을 이루다. 진전을 이룬 것에 대해 rather than 세모하고 뭐보단 only 오직 for getting a high score 높은 점수를 받는 것에 대한 게 아니라 only for 뭐뭐만 그런 게 아니라. For example 여기서 네모하고 예를 들면 학생들은 동사 can build a portfolio 포트폴리오를 쓸 수 있어. 만들 수 있고 그다음에 of가 앞에 꾸며줘. 어떤 포트폴리오냐면 composition 일단은 작곡, 작문 여기서 프로젝트 또는 리포트 보고서 그리고 다른 work 다른 기타 작업으로 구성된 어쨌든 학생 포트폴리오 만들 수 있고 and 그리고 can then 그런 다음에 see 볼 수 있다. How부터 문장 끝까지. 여기서는 뭐 see 자연스럽게 해석하려면 확인하다. 확인할 수 있어. 뭐래? How their work 어떻게 그들의 작업이 is improving 향상하고 있는지 향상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Not all 부분 부정이네. 모든 거 모든 학생들이 그런 건 아니다. 모든 학생이 are equally 똑같이 capable of 뭐뭐 할 수 있는 Achieving high score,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but 네모하고 그러나 all 모든 애들은 are equally 동등하게 capable of 할 수 있다. Exert effort 노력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exceed 뛰어넘다. 뛰어넘으면서 반점 다음에 ing. Their 그들 자신의 과거의 performance 그 성과를 뛰어넘거나 또는 making progress 발전을 하다. So 그래서 these are 이것은 종종 better 더 좋고 more 더 동등하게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criteria 기준이다. On 뭐에 대한 기준? On which to 의문사 to 부정사 to base 뭐 기반이 되다 base 기반이 어떤 것이 기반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이래.